더불어민주당 전국여성위원장 이수진 국회의원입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어젯밤 저는 골목골목 유세를 마치고 집에 들어와서 아들과 늦은 저녁을 차려서 티비를 켜고 식사를 하면서 보는 중이었습니다. 저희 아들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준석 후보가 어젯밤 모든 국민이 지켜본 대선 티비 토론에서 전 국민을 상대로 성폭력을 저질렀습니다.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언어폭력, 성폭력이 그대로 노출됐습니다. 국가와 국민의 삶을 책임지겠다고 나선 대선 후보가 갈라치기, 혐오 정치의 혈안이 되더니 급기야 성폭력 발언으로 국민께 실망을 넘어 충격을 안겨줬습니다. 우리 사회는 조금은 더딜지언정 성평등하고 인권을 지키는 사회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준석 후보의 발언은 우리 사회의 도덕과 윤리를 무너뜨리고 성인지 감수성을 백걸음, 천걸음 퇴보시키는 명백한 성폭력을 저질렀습니다. 소수자와 약자를 조롱하고 폄훼하고 국민을 분열시키는 자는 정치를 해서는 안 됩니다. 국민이 어떤 충격을 받든, 국민이 어떤 삶을 살든, 대한민국 사회가 어떻게 분열되든 난 표만 갈라치면 된다, 이런 정치의 기본 자질도 안 된 사람에게 대통령 후보가 가당키나 하겠습니까? 오늘 전체 국민의 분노를 담아서 더불어민주당 여성 국회의원들이 지역에서 선거운동을 하다가 급히 달려왔습니다. 오늘 오신 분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백혜련 의원 오셨습니다. 김남희 의원 오셨습니다.
강위정 의원 오셨습니다. 황경, 황정아 의원 오셨습니다. 박지혜 의원 오셨습니다. 김현 의원님 오셨습니다. 아, 백혜련 의원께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국민들의 모든 분노 그리고 여성들의 분노를 담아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론장에서 국민 모욕한 이준석 후보는 즉각 사퇴하라. 어제 대선 삼 차 티비 토론에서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가 질문을 빙자해 여성과 전 국민을 모욕했습니다. 입에 담기에도 참담한 여성에 대한 폭력 범죄 행위를 세대를 막론하고 모든 국민이 보고 있는 대선 후보 토론회에서 내뱉었습니다. 티비 토론을 보고 있던 모든 국민은 이준석 후보의 언어폭력에 그대로 노출되어 피해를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선 티비 토론은 우리나라의 미래를 결정짓는 최대 공론의 장입니다. 이런 엄중하고 공적인 자리에서 여성에 대한 폭력적 언어가 어떤 제지와 여과도 없이 등장했다는 것에 분노와 참담함을 금할 수 없습니다. 티비 토론을 시청하고 있었을 아동, 청소년들에게까지도 대선 후보라는 자가 직접 언어폭력을 가한 것입니다. 이준석 후보는 민주진보 진영의 이선을 지적하기 위해서 그런 발언을 했다고 하지만 전 연령층이 시청하고 있는 티비 토론 공론장에서 참혹한 여성 혐오적 언어를 입에 올린 것은 명백한 폭력 행위일 뿐입니다. 어떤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대선 토론회가 어떤 자리인지, 대선 후보라는 이치가 어떤 이치에 대한, 이치인지에 대한 자각이 있었다면 감히 저지를 수 없는 일입니다. 성평등과 인권에 대한 감수성은 공적 리더의 최소한의 기준입니다. 최소한의 감수성도 갖추지 못한 채 폭력적 언어를 아무렇지 않게 내뱉은 이러한 일은 우리 정치에서 사라져야 합니다. 통합과 연대, 성평등과 인권 증진이라는 우리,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할 지향과 가치에 반하는 정치인이 설 곳은 더 이상 없습니다. 국민들이 심판해 주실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설계하고 더 나은 국민의 삶을 위한 청사진을 제시하는 공론의 상대에 대한 공격에 혈안이 되어 폭력적 여성 혐오 언어를 내뱉은 이준석 후보는 대통령 자격이 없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즉각 국민에게 사과하고 사퇴하십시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팔 일 더불어민주당 여성국회의원 일동. 감사합니다.
네, 기자님들의 질문은 바깥에서 나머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